그리스 신화를 보면 신들에게 도전했다가 벌을 받은 인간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데요. 그런데 별거 아닌 일로 벌을 받은 인간들도 많았지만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탄탈로스는 벌을 받을 만한 인간이었습니다. 탄탈로스는 제우스와 플루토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로 그는 리디아의 왕이었는데요. 그는 제우스의 아들이라 그런지 신들의 잔치에 종종 초대받곤 했습니다. 그런데 신들의 잔치에 초대받았으면 조용히 놀다가 갔으면 됐을 텐데 탄탈로스는 잔치에 갈 때마다 신들의 음식인 암브로시아와 넥타르를 몰래 훔치는데요. 암브로시아와 넥타르는 신들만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꾸준히 먹게 되면 불로불사할 수 있는 음식이었습니다. 이렇게 신들의 음식을 훔친 것만 봐도 충분히 신성모독이었는데요. 탄탈로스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훔친 음식을 인간 친구들과 나눠 먹으며 신들의 비밀을 폭로하기에 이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제우스는 분노하는데요. 하지만 그래도 자신의 아들이니 한 번은 참고 넘어가 줍니다. 이후 탄탈로스는 자신의 실수를 반성하는 의미에서 신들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게 됩니다. 명목상으로는 사죄하는 뜻에서 신들을 초대한 거였는데요. 과연 그 이유로 초대했던 걸까요? 신들에게 혼이 난 탄탈로스는 신들에게 불만을 품게 되었는데요. 그는 신들이 정말 전능한 존재인지 확인하기 위해 자신의 저녁 만찬에서 신들을 시험할 계획을 짭니다. 그 계획은 바로 자신의 막내 아들인 펠롭스를 죽여서 그 고기로 스프를 끓여서 내놓았을 때 과연 신들이 알아차리는지를 시험해보는 것이었는데요. 탄탈로스는 자신의 아들로 끓인 스프를 내놓으며 맛이 좋은 스프니 먹어보라며 신들에게 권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신들은 식탁에 스프가 올라오자마자 그 정체를 알아차리는데요. 탄탈로스의 만행에 분노한 신들은 당연하게도 음식에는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스프를 먹은 신이 있었는데요. 그 신은 바로 데메테르로, 데메테르는 당시 페르세포네를 잃은 슬픔에 음식의 정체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먹었다고 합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제우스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데요. 그동안 자신의 아들이라 봐줬던 탄탈로스를 더 이상은 봐줄 수 없었는지 그를 타르타로스로 던져버리고 마는데요. 타르타로스에 떨어진 탄탈로스는 물웅덩이 한가운데 과일나무가 닿을 수 있는 거리에 서 있는 벌을 받게 되는데요. 이 벌은 영원히 목마르고 굶주리는 벌로 그가 과일을 따려고 손을 뻗으면 과일나무가 저절로 위로 올라가고 물을 마시려고 고개를 숙이면 물의 수위가 내려가는 등 어떤 것도 먹고 마실 수 없는 벌이었습니다. 탄탈로스를 타르타로스에 던져버린 후에 제우스는 죽은 펠롭스를 되살려주는데요. 그런데 펠롭스를 되살리는 데는 성공했지만 되살아난 펠롭스는 어깨 한쪽이 없었는데요. 데메테르가 모르고 먹은 부위가 바로 어깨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를 본 데메테르는 펠롭스의 빈 어깨를 상아로 채워줬다고 하네요. 이 때문인지 펠롭스의 후손들은 대대로 어깨가 하였다고 합니다. 신들은 탄탈로스가 타르타로스에서 벌을 받고 있었음에도 분이 풀리지 않았는지 그 가문의 핏줄이 이어지는 한 서로를 죽이게 될 것이라는 저주를 내렸는데요. 오만한 탄탈로스 때문에 그의 후손들은 대대로 서로 죽고 죽이는 저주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고 하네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